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실 일본어 공부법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이전에 제가 저의 일본어 공부법 영상을 올렸잖아요. 그때 제가 뭐라고 했는지 기억하시나요? 제가 그때 기초를 마스터한 후에 현지인들 사이에 던져져서 대화를 많이 해라 라고 했을 건데요. 현지인들 사이에 던져져서 대화를 많이 해라는 거는 무슨 뜻인지 거의 모든 분들이 이해를 하셨을 거예요. 근데 몇몇 분들은 좀 궁금하셨을 거예요. 그 기초라는 게 뭐야? 어떻게 공부하는 거지? 어디서부터 공부를 해야 되는 거지? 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다락원과 함께 하는데 제가 이 다락원에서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플래너가 있어서 들고 왔습니다. 바로 58일 밀착 동행 습관, 58일 동행 밀착 습관 플래너입니다. 맞았죠? <laughs> 일단 이 58일 밀착 동행 습관 플래너가 무엇인지 간략하게 얘기를 해드리자면 58일간 일본어 코치님이 여러분들에게 붙어서 일본어 왕왕왕왕왕왕왕 초보인 분들도 초급까지 올려주는 플래너입니다. 제가 알아봤는데 이 강의를 58일간 듣고 연습하고 미션을 수행하면 58일 뒤에는 간단한 대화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이 된다고 합니다. 이 강의를 추천해드리고 싶은 사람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한번 눈여겨보셨으면 한다는 마음에 얘기를 해드리자면 1번, 일본어를 기초부터 탄탄히 제대로 배우고 싶으신 분들. 2번, 애니나 드라마를 보고 대충 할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정도인데 이왕 이렇게 일본어 조금 할 수 있는 거 좀 더 완벽하게 하고 싶다, 다시 기초로 돌아가서 공부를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 3번, 저처럼 의지가 약하신 분들. 이게 간략한 설명이고요. 좀 자세하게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방법을 얘기를 해드리자면 일단은 먼저 수강 신청을 해야 돼요. 58일 밀착 동행 습관 플래너 이용권을 구매를 하신 후에 <laughs> 죄송합니다. 다락원 홈페이지에서 구입을 하신 후에 이 일본어 잘하고 싶을 땐 다락원 독학 첫걸음이라는 교재를 구입을 합니다. 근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거 두 개를 세트로 살 수 있는데요. 그게 조금 더 싸요. 가입을 하게 되면은 문자로 가이드 링크가 와요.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별표 별표. 여기 접속을 해서 자기가 주 며칠간 수업을 들을 건지 정하시면 돼요. 주 7일간, 즉 매일매일 해서 58일이라는 거지 여러분들이 뭐 매일매일 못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런 분들은 자기 스케줄에 맞춰서 주 7, 주 6, 주 5, 4, 4, 3, 2, 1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주 6일로 진행하실 경우 67일이 걸리고 주 5일로 진행하실 경우 80일, 주 4일로 진행하실 경우 100일, 주 3일로 진행하실 경우 130일이라는 시간이 걸린답니다. 그 문자로 온 가이드 링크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달력 같은 친구가 나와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오늘 수강하실 날짜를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오늘의 강의 영상이랑 오늘의 미션이 무엇인지 라는 페이지가 뜨니까 동영상을 눌러서 강의를 신청하신 후에 밑에 있는 미션을 클리어하면 그날 공부는 끝! 근데 이 미션을 그냥 자기가 혼자서 풀으라 그러면은 저 같은 분들이 계신다면은 푼 척만 하고 안 푸시는 분들이 분명히 생기실 거라고 생각돼요. 왜냐면 아무도 지켜보질 않으니까. 그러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미션을 자기가 수행을 한 거를 밴드에 올려야 돼요. 코치님 피드백을 받아야 되는데 이 밴드, 뭔데 무슨 밴드인데 싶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입을 하면 문자로 밴드 초대 링크가 오니까 거기 눌러서 그냥 밴드 들어가시면 돼요. 이렇게 인증 글을 올리면은 24시간 내에 코치님의 피드백이 올라온다 그럽니다. 이 피드백을 보시고 잘 새겨 듣고 고치시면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뭐 혹시 공부하다가 궁금한 게 생기시면 그거 질문을 해도 대답을 해주신다 그래요. 제가 몇몇 분 거를 슬쩍 봤거든요. 아, 이게 그리고 참고로 제 거를 남이 볼 수도 있고 남의 거를 제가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신경 쓰게 된다는 점. 그래서 제가 다른 분들 걸 봤는데 그분이 어떤 분인지 기억을 해주시고 막 피드백을 달아주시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회원의 일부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 회원은 어떤 경향이 있고 막 이런 걸 다 캐치를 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신기했어요. 게다가 여러분들이 하기 싫어서 그냥 그러니까 일부러 혹은 진짜 단순히 까먹어서 3일 이상 학습을 미루실 경우에 알람이 온다고 합니다. 너 왜 안 해? 하는 알람이 온다 그러니까 저같이 이렇게 의지가 약해서 중간에 관둘 위기가 있는 분들도 넘어갈 수 있겠죠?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체험한 영상을 보세요. 지금 해볼게요. 일단 1일차예요. 오늘이 1일차. 짠! 이렇게 교재가 있는데 제가 교재를 영상 준비를 하기 위해서 이거를 한번 후루룩 읽어봤는데 여러분 후루룩 읽어봤... 오, 나 진짜 발음 진짜 좋다. 후루룩 읽어봤는데 재밌어요. 한번 해볼게요. 이거 가타카나, 히라가나 쓰기 연습장인데 이거 연습장 진짜 제가 일본어 공부할 때 연습장에 엄청 썼거든요. 생초보 때, 왕왕 초보 때 이렇게 이거 막 따라 적는 거 저도 했었어요, 실제로. 이게 58일간이라 그랬잖아요. 그 중에 1일부터 7일까지는 이 히라가나 가타카나가 7일 동안 이어진다 그래요. 저는 이 7일을 패스할 건데 아무튼 그냥 맨 처음에는 히라가나 가타카나부터 처음 시작하신다는 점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1부터 7일까지는 히라가나 가타카나이기 때문에 저는 패스하고 이 8일 눌러볼게요. 이 강의 보러 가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이거 좀 제가 이거 에어팟 끼면 안 되나? 됐다. 시작!
끝! 강의 하나 끝났어요. 은근히 금방 시간 가는데요.
사진 찍어 인증하기. 실력 쌓기 1번을 풀고 사진을 찍어 밴드에 인증글을 올려주세요.
실력 쌓기 1번이네요. 여기 위에 부분이네. 이게 여러분, 이것만이에요. 여러분, 여기 보이세요? 이것만. 굉장히 짧으신데요? 한번 풀어볼게요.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문제 시간. 저는 이렇게 강의를 듣고 이 제 실력을 확인받는 이 단계가 참 좋아요. 망했어요. 영상이 다 날라갔어요. 아니, 지금 제 핸드폰도 연우 핸드폰 다 맛이 갔어. 아니, 제가 아까 어디에서 끊겼냐면 이 문제를 푸는 데서 끊겼거든요. 근데 제가 벌써 미션을 수행을 해버렸어요. 여기 태그에다가 몇 일차야, 몇 일차라고 해놓고, 그리고 자기가 아까 제가 찍은 사진을 첨부해놓고, 그리고 이거 녹음을 해서 완료를 누르면 이렇게 미션 수행입니다. 이렇게 24시간 후에 코치님이 피드백을 주시기 때문에 24시간 동안 기다려볼 생각이었는데 이 여기가 끊겼어. 제가 이 녹음한 게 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다시 녹음하기 솔직히 좀 그렇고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릴게요. 대신 들어보세요.
私は韓国人です。僕は会社員です。鈴木さんは日本人です。こちらはゆりさんです。あなたは学生です。
이렇게 녹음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1일차 끝이에요. 저는 그러면 다음 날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9일차 강의까지 다 봤고요.
오늘의 미션을 수행하러 갑니다. 그다음에 여기 이제 9로 바꿔줘야겠죠? 9일차로 바꿔주시고, 자, 아까 찍은 사진을 업로드해줍니다. 이렇게 제가 푼 교재가 됐죠? 됐으면은 이제 녹음을 할 거예요. 여기 보이스 음성 메시지라는 걸 켜서 하면 되는데, クリスさんはシェフですか？田中さんは先生ですか？彼女はパイロットですか？彼はイギリス人じゃありません。
いいえ、民事さんは看護師じゃありません。 <laughs> 저 아까 민지さんは看護師じゃありません 이랬는데 이게 다 들리려나? 첨부할게요. 끝! 오늘은 문제를 푸는 건 없고 여기 요거를 전부 다 녹음해서 올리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제가 직접 3일간 체험을 해봤거든요.
진짜 제가 직접 강의를 하나씩 천천히 들으면서 네, 체험을 해봤는데 제가 느낀 점을 몇 개 얘기를 해드릴게요. 일단은 맨 처음 교수님 발음이 너무 좋아요. 일본어를 가르쳐주시는 영상을 가끔 볼 때가 있는데 볼 때마다 느끼는 거는 발음이 이게 아닌데 싶을 때가 있거든요. 그런 걸 몇 번 본 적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뭔가 답답했거든요. 근데 이 교수님은 발음이 너무 좋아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믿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설명이요. 진짜 왕왕 왕초보를 위한 설명이라서 그런지 너무너무 알기가 쉬워요. 선생님 발음이 좋으신 만큼 발음을 정확히 알려주시더라고요. 제가 놀랬던 거는 그냥 막 です 있잖아요. 이 발음을 어떻게 하는 게 정확한 건지까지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です가 아니라 です, です 막 이런 식으로 그 스를 약간 흐리는 느낌으로 얘기를 하라 막 이런 거를 듣고 제가 깜짝 놀 <gasps> 너무 완벽한 설명이었어 싶어서 진짜 너무 그냥 놀라움의 연속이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세한 것까지 알려주신다. 그러니까 정말 너무너무 사소한 것까지 다 알려주시더라고요. 예를 들면은 그 일본은 점이 아니라 가운데가 빈 동그라미로 마침표를 찍는다 막 이런. 그걸 왜 몰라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걸 모르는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걸 알려주시는 거 되게 막 세세하다 느꼈어요, 저는. 어떠신가요? 어떻게 좀 일본어 기초를 배워야겠다라고 생각하시고 있는 분들 도움이 되셨는지. 그러니까 얘가 정말 정답이에요. 얘 하나 하고 끝나면은 기본적인 회화가 가능해지니까 이제 현지인들 사이에 던져서 대화를 해라. 완벽한 플랜이지 않겠습니까? 댓글로 마구마구 달아주세요. 안녕. 빨리 확인을 해볼게요. 너무 무서워요. 어떡해.
민정님은 발음이 좀 나쁘지 않은데 일본에 7년 사신 것 치고는 나쁜 편인데요.
막 이런 말 들어오면 어떡해.
일본에 7년 살았다고 들었는데 그 정도 발음은 아니네요.
막 이러면 어떡해. 먼저 한번 볼게요. <gasps> 댓글 한 개 보이시죠? <gasps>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민정님. 첫 미션 잘 확인했습니다. 실력 쌓기 녹음도 정말 잘해주셨네요. 발음도 정말 완벽하게 원어민 발음으로 잘 읽어주셨습니다. 짱짱! <laughs> 앞으로 일본어 공부도 함께 화이팅 해봐요. 코치가 항상 응원해드리겠습니다. 공부하시느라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비 소식이 많은데 우산 꼭 챙기세요. 와, 대박. 이게 일본어 그 피드백뿐만 아니라 날씨까지. 감동이야. 9일차 갑니다. 안녕하세요, 민정님. 9일차 실력 쌓기 음성사기 잘 확인했습니다. 실력 쌓기도 음성사기 다 틀린 것 없이 정말 잘하셨네요. 100 완벽합니다. 100점. 작은 피드백을 드리자면, 아, 버벅임 <laughs> 있었어요. 어떻게 하셨죠? 약간 작은 피드백을 드리자면 손발 다섯 번째 문장 말미잘에서 약간 버벅임이 있으셨네요. 자주 발음을 틀리게 되는 문장이 있으며 원어민의 음성을 들어 여러 번 쉐도잉 검색을 추천드립니다. 한 문장을 읽기 때마다 실력이 느는 자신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으실 거예요. 일본어 공부 화이팅입니다. 래요. <gasps> 버벅였어.
民事さんは看護師じゃありません。
제가 지금도 버벅이는데, 아무튼 버벅였는데 안 버벅인 척을 좀 해봤거든요. 조금 버벅이긴 했는데 들었을 때 잘 안 들리길래 그냥 그대로 낸 거거든요. 그걸 캐치해내셨네요. <laughs> 11차. 안녕하세요 민정님. 11차 미션 잘 확인하셨습니다. 오늘도 native 발음으로 정말 잘 읽어주셨네요. 피드백 해드리면서 어떨 만큼 완벽하게 잘해주셨습니다. 날씨가 습해 공부하기 어려웠는데 꾸준히 잘 해주고 계세요. 박수 박수. 공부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아, 너무 좋아했나? 나는 막 엄청 혼날 줄 알았단 말이에요. 갑니다. 잠깐만요.